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필승입니다. 오늘은 이천십육 년 민간 경력자 채용 상황 판단 풀어볼 건데요. 한 해 한 해 지금 앞으로 가면서 풀고 있는데 느끼시기에 어떠신가요? 각 회차별로 특성이 조금씩 다릅니다. 특히 이번 이천십육은 법조문보다도 지문형들이 조금 많이 있었고, 법조문은 나오더라도 짧게 나왔거든요. 법조문을 어려워하시는 분들한테는 이천십육 년이 좀 수월했을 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퀴즈 부분들이 약간 머리를 싸매야 하는 경우의 수를 여러 개 따져줘야 되고 수리적 감각을 요구하는 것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민간경력자 채용인데 풀 때마다 점수가 들쭉날쭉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 괜찮고요. 어쨌든 우리가 지금 민경채를 푸는 목적은 전반적인 실력 향상과 다양한 유형을 접하면서 익숙해지는 거지, 지금 당장 뭐 다 맞아야 된다 이런 건 아닙니다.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하시던 대로 미리 예습해오고 제 강의 들으면서 본인의 풀이와 비교해가면서 실력을 향상시키는 그런 방향으로 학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일 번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다음 글을 근거로 판단할 때 옳은 것을 고르시오. 자, 아궁이는 불목과 개자리 사이에 있을 거다. 고래바닥은 아랫목에서 윗목으로 갈수록 낮아진다. 개자리가 깊을수록 윗목의 열기를 유지하기 어렵다. 불목은 아랫목 쪽에, 바람막이는 윗목 쪽에 가깝다. 바람막이는 타고 남은 재가 고래 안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하는 기능을 한다. 키워드 잡았고 올라갑시다. 자, 생소한 주제가 나왔습니다. 온돌이고요. 아궁이, 고래, 구들장, 불목, 개자리, 바람막이, 굴뚝 등으로 구성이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유의 깊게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요. 지금 보기에서 요구하는 거는 각 구성 부분의 위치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글을 읽으면서 머릿속으로 그 위치들을 떠올리면서 보셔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구성 부분들을 언급을 해주고 있습니다. 대체로 이 순서대로 구성될 가능성이 높아요. 무조건 이 순서다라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아궁이부터 굴뚝으로 가는 흐름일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예, 한번 읽어볼게요. 아궁이는 불을 떼는 곳이래요. 그러니까 여기가 시작점이 되는 거고, 굴뚝으로 연기가 빠져나가니까 굴뚝이 마지막이 될 겁니다. 바로 고래 얘기 나오죠. 이 고래는 아궁이에서 발생한 열기와 연기가 흐르는 곳인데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깊이로 파인 여러 개의 골이고 그 위에 구들장을 올려놓습니다. 고래 다음 구들장 설명도 나왔고요. 아궁이에서 불을 지피면 고래를 타고 흐르는 열기와 연기가 구들장을 데웁니다. 고래 바닥은요, 아궁이가 있는 아랫목에서 윗목으로 가면서 높아지도록 경사를 준다. 예, 이 번 틀렸고요. 이는 열기와 연기가 윗목 쪽으로 쉽게 들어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이다. 계속 갑니다. 불목은요, 아궁이와 고래 사이에 턱이 진 부분이라고 합니다. 불이 넘어가는 고개라는 뜻이고요. 아궁이 바닥과 고래 바닥을 연결시켜서요, 고래로 가는 열기와 연기를 분산을 시키는 놈입니다.
또한 아궁이에서 타고 남은 재가 고래 속으로 들어가지 못하도록 막아주는 역할을 하죠. 그래서 오 번 틀렸죠. 요건 바람막이의 역할이 아니라 불목의 역할이 되겠습니다. 고래가 끝나는 윗목 쪽에도 바람막이라는 턱이 있는데 이 턱은 굴뚝에서 불어내리는 바람에 의해 열기와 연기가 역류되는 것을 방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정답은 사 번이죠. 아궁이 옆에 불목이 있는 거고요. 바람막이는 이제 굴뚝 옆에 있는 거죠. 그래서 아랫목 쪽, 윗목 쪽에 가깝다. 이렇게 찾을 수가 있는 겁니다. 정답은 구했지만 마저 한번 볼게요. 바람막이 뒤에는 게자리라고 부르는 깊이 파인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일 번은 틀렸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아궁이는 끝부분에서 시작되는 부분입니다. 예, 어디 사이에 있는 게 아니에요. 게자리는 굴뚝으로 빠져나가는 열기와 연기를 잔류시켜서 윗목의 열기를 유지하는 기능을 합니다. 깊을수록 머금는 용량이 커지니까 유지가 잘 되겠죠. 예, 그래서 삼 번 마찬가지로 틀렸습니다. 제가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문제는 머릿속에 그림을 그려가면서 풀어주면 수월한 문제인데요. 이게 바로바로 떠올리기가 어려우니까 문제 초반에 이런 힌트를 좀 줬습니다. 물론 백 퍼센트 맞지는 않지만 대체로 이런 순서로 나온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이 번입니다. 벌써 한 사 분 삼십 초가량 지났기 때문에 좀 빨리빨리 볼게요. 요거는 우리가 평상시에 보던 그냥 지문의 문제입니다. 자, 보기 동아시아 유교 문화권에서 청백리 선발하는 제도는 고려에서 처음 시작되었을 것이다. 굉장히 자주 나오는 이 시간의 흐름을 파악하는 문제입니다. 니은 조선시대의 염금리로 선발된 사람은 죽은 후에 청백리라고 불렸을 거다. 죽은 후에. 디귿 관리가 장리 대장에 수록이 되면요, 그 자손까지 영향을 받았다. 리을 예조의 추천을 받지 못한 사람은 될 수 없었다. 올라갑니다. 청백리는 동아시아 유교 문화권에서 이러한 사용을 하는 말이다. 자, 청백리를 선발하고 표창하는 제도는 아, 중국에서 처음 시작됐다. 자, 기억 날리고요. 빨리빨리 날립니다. 그 다음 자, 여기까지 읽으면 별거 없고요. 국가에 선발돼서 대장에 이름이 올랐던 사람은 청백리라 한다. 정확히 구분하면요, 작고한 사람들, 즉 죽은 사람들에 대한 호칭이고요. 살아있을 때는 요렇게 불렸다. 요렇게 선발된 사람은 청백리 대장에 수록되어 승진이나 보직에서 많은 특혜를 받았고 죽은 후에 자손들에게까지 벼슬이 내려지는 혜택이 있었다. 자, 그러면 니은이랑 디귿 맞죠? 그러면 이 번이나 오 번이 정답인데요. 예조 빨리 찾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면 별거 없고 예조를 찾습니다. 여기 있네요. 예조에 추천하였다. 예조에서 후보자를 뽑아 올리면 임금에게 보고를 했는데요. 어떤 때는 사헌부 사간원 등에서도 후보자를 추천하기도 했다. 꼭 예조일 필요는 없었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리을은 틀렸고요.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항상 강조드리지만 키워드를 잡고 올라가는 게 문제풀이가 훨씬 빠르고 정확합니다. 다음으로 삼 번 마찬가지로 지문 형태의 문제고요. 옳은 것을 고르시오. 콘크리트 빔 고무 타이어 방식 육십 년대까지 개발되지 않았다.
독일에서 모노레일이 운송수단 역할을 한 것은 오십 년대부터다. 시간을 파악하는 문제가 또 나왔네요. 주행에 강철 바퀴가 이용되느냐의 여부, 종래 철도, 모노레일이 구분된다. 아일랜드의 밸리뷰니온사는 오를레앙 교회에 전철교식 복선 모노레일을 건설했다. 베너그렌이 개발한 알베그식 모노레일, 오를레앙 교회에 건설된 사페즈식 모노레일 시험선보다 먼저 완성됐다. 말이 너무 어려워요. 자, 올라갑니다. 종래의 철도는 일정한 간격으로 된 두 개의 강철 레일 나왔고요. 이랬는데 반면 모노레일은 높은 지주 위에 설치된 콘크리트 빔 위를 봉렬의 고무 타이어 바퀴 차량이 주행하는 거다. 고무 타이어라는 얘기가 나왔고요. 어, 그러면은 뭔가 삼 번이 맞아 보이는데 좀 계속 읽어볼게요. 빔 위에 다시 레일을 고정하고 강철 바퀴 차량이 주행하는 모노레일도 있다. 아, 그럼 삼 번은 틀렸네요. 강철 바퀴 모노레일도 있습니다. 강철 바퀴 유무로 구분하는 건 아니에요. 이 문단 갑니다. 처음으로 실용화된 모노레일은 팔십 년경 아일랜드의 밸리뷰니온사에서 건설한 거다. 천구백일 년에는 현수 장치를 사용하는 모노레일이 등장했는데요. 이 모노레일은 독일 부퍼탈시의 전철교식 복선으로 건설이 돼서 본격적인 운송수단으로서의 역할을 했다고 돼 있습니다. 이거 천구백일 년 얘기잖아요. 이 번 틀렸죠. 오십 년대부터 아닙니다. 계속 갑니다. 독일의 알베그사 얘기가 나왔고요. 베네그렌. 실험과 연구를 거듭해서 오십칠 년에 알베그식 모노레일을 완성했고요. 오십팔 년에는 콘크리트 빔 고무 타이어 방식으로 개량했대요. 그래서 등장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일 번 틀렸죠? 육십 년대가 아니고 오십팔 년에 개발이 됐고요. 그 다음 마지막 문단, 프랑스에서도 천구백오십 년 말엽 사페즈사가 독자적으로 이 사페즈식 모노레일을 개발을 했습니다. 그 다음 이런 현수식 모노레일인데 육십 년 오를레앙 교회에 시험선이 건설됐다고 하죠. 육십 년이고요. 그 다음에 알베그식 모노레일 오십칠 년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됩니다. 사 번 보시면 아일랜드 밸리뷰니온사 얘기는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를레앙 교회 얘기는 여기 있거든요. 그래서 아예 관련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 번부터 삼 번까지 모두 다 지문 형태의 문제지만 단순히 일치 불일치가 아니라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위치를 파악을 해야 되고 이 번, 삼 번은 또 시간의 순서도 잘 파악을 해줘야 되는 꼼꼼함이 요구되는 문제였습니다. 다음 사 번입니다. 다음 글을 근거로 판단할 때 사례의 공공누리 마크 이용 조건에 부합하는 행위를 고르라고 합니다. 사례 먼저 읽읍시다. 갑은 환경 관련 보고서를 작성하기 위해서 발간한 사진과 설명문을 근거자료로 이용하고자 한다. 이런 마크가 있다고 하네요. 이거, 이거, 이거 이렇게 세 개인데요. 이 상업용 빼고 나머지가 해당이 다 됩니다. 이용 조건의 의미를 보면요. 공공저작물을 일정한 조건 하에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다. 그다음 출처 표시는요. 출처 표시를 해야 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상업용 금지는 상업적 이용이 금지되고 있다. 비상업적으로만 이용할 수 있다. 만약에 이 마크가 표시되어 있지 않으면 지금 사례죠. 예, 이용자는 상업적 및 비상업적으로 모두 이용할 수가 있다. 그 다음 변경 금지가 된다. 번역, 편곡, 뭐 변형, 각색이 다 금지가 되고요. 아, 요거는 볼 필요가 없겠네요. 자, 올라갑니다. 출처를 표시하지 않고, 틀렸죠. 표시해야 되고요. 변형 안 되고요. 상업적인 목적 뭐 괜찮고요. 출처 표시했고요. 설명문 그대로 수록했다. 정답 삼 번. 사 번 어, 합성 안 되고, 그다음 오 번 번역도 안 됩니다. 뭐 더 이상의 설명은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엄청 간단하게 풀 수 있는 문제였네요. 오 번 드디어 법령 문제가 나왔습니다. 동산 X를 갑을병 세 사람이 공유하고 있습니다. 공유를 하는데 이 규정을 근거로 판단할 때 옳은 것만을 모두 고르라고 하네요. 자, 보기 먼저 볼게요. 갑을병은 X에 대해 삼분의 일씩 지분을 갖는 것으로 추정된다. 그러니까 공유를 하고 있으면 균등하게 나눠 가지는 거냐, 이게 포인트고요. 니은 갑은 단독으로 보존행위를 할 수 있다. 디귿 지분을 처분하기 위해서는 나머지의 동의를 얻어야 된다. 리을 상속인이 없이 사망했을 때 갑의 지분은 을과 병에게 지분의 비율에 따라서 나눠진다 라는 겁니다. 물건의 공유, 지분에 의해 여러 사람의 소유로 된 때는 공유로 한다. 균등한 것으로 추정한다. 기억 맞고요. 그 다음에 공유 지분의 처분, 예, 그 다음에 공유물의 사용 수익이죠. 공유자는 지분을 동의 없이 처분할 수 있다고 합니다. 디귿 틀렸죠? 예, 그러면 디귿 다 날려주고요. 결국에 리을만 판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보존행위 볼 필요 없고요. 바로 여기로 내려갑니다. 공유자가 지분을 포기하거나 상속인 없이 사망한 때는 다른 공유자에게 지분의 비율로 귀속한다. 네, 리을 맞네요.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존 보면은 니은 확인할 수 있으니까 한번 봐보시고요. 생각보다 간단하죠? 오히려 일, 이, 삼 번이 사, 오 번보다 저는 어렵다고 생각이 드네요. 다음 시간에 살펴볼 육 번부터 십 번까지도 좀 더 까다롭고 그간 민경채에서 좀 경험해보지 못한 문제들이 있습니다. 반드시 예습하시고 강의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감사합니다.